진심으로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좀 어떤 때 보면 여자 성도님들을 눈을 떨어 보면서 이렇게 하기가 정말 내 진심이 진짜 빨려 들어갈까 봐 걱정도 좀 되고 그래서 참 이게 참 우리 한국 사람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우리가 다 하나 되고 또 그런 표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옆 사람, 앞뒤 사람 이렇게 보면서 당신이 있기에 억수로 행복합니다. 예, 예, 행복하고 말고요. 행복하고 말고요. 예, 행복하고 말고요. 예, 오늘 저는 이거 꿈을 꾸어보는데 뭐 숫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금요 성령 집회가 정말 좀 지역에 소문이 나서 우리 교인뿐만이 아니라 금요일 날은 특별히 다른 교회에 모이지 않는 금요일 날 모이지 않는 데에서는 그냥 다 오셔서 여기에서 뭐 그냥 기도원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 뭐 기도원 같이 그냥 여기 뭐 자리 깔고 막 여기에서 뒹굴고 막 저쪽에서는 막 그냥 벽 보고 막 그냥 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하여튼 막 뜨거워졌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불덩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계속 꿈꾸는 거예요. 우리 교인이 많아지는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막 그냥 금요일 날 모여가지고 여기 지역에 있는 분들 다 와갖고 막 그냥 기도하고 이렇게 또 각자 주일날 또 가서 섬기고 이렇게 하는 자리를 좀 소극장 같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기도의 장소가 되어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 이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금요 기도회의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장을 한번 이렇게 계속 오픈을 해가지고 좀 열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금요일 날 좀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 성도님들 다 와서 좀 허심탄회하게 기도하고 또 옆에 있는 성도님들 그때는 뭐 전도해갖고 꼬시고 막 우리 교회로 데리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 금요일은 그냥 오셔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찬양하고 이렇게 뜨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우리가 금요일 날 그렇게 같이 좀 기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박수 칠 때도 막 박수 치고 막 뜨겁게 하고, 아까 제가 손을 보니까 손이 벌겋는데 여러분 찬양할 때 박수는 성령께서 수지침을 천 군데를 놔버려요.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다 병마가 고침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찬양하고 이렇게 박수 칠 때 막 앞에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뭐 전심을 다해서 하지만 박수를 세게 치는 것은 또 손이 이렇게 굽혀진데 내가 뭐 바보입니까? 뭐 손을 왜 못 펴입니까? 그냥 펴버린. 펴야 이게 운동이 되지. 이렇게 하면 운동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뭐 저녁에 가서 뭐 헬스클럽에서 운동하고 뭐 하고, 예, 또 우리가 믿지 않을 때는 뭐 비 내리는 호남선 하면서 막 땀 흘려갖고 노래 부르고 하는데 여기서 왜 땀이 안 흘립니까? 예, 전심을 다해서 막 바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땀 흘리고 막 줄줄 흘리고, 예, 에어컨이 나오든 말든 막 상관없이, 예, 흠뻑 젖고 막 그냥 사람이 막 찬양에 미쳐버리는 거예요. 예, 이런 시대가 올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이 원체 얌전하셔가지고, 예, 근데 자꾸 이제 훈련받고 또 그렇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좀 꼭 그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뭔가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저는 이것을 교통사고로 알았어요. 교통사고로. 교통사고로 알았어요. 교통사고로 알면 되겠습니까? 예, 말씀으로 알아야지. 교통사고로 암에 걸려갖고 알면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알아야 되는, 말씀으로. 예, 그래서 제 목회자의 답답함이 있어요. 답답함이 있어요. 말씀을 듣고도 귀가 열리지 않고 말씀을 보고도 눈이 열리지 않고 있는 그 성도님들 보면은 답답함이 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답답함이 있어요. 그 답답함은 제가 정말 제가 막 교만해서 저 사람 어떻게 왜 안 따라오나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제 능력의 한계 때문에 너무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해주실 것을 믿는데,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저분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목양을 하는데 저 한 영혼이 바뀌어가지고 저분이 우리 훈련 코스로 들어오고 정말 그렇게 해서 온전하게 건강하게 우뚝 서서 우리 교회가 항공모함처럼 유람선이 아니라 풍랑이 오면 헷가닥 뒤집어져 가지고 up and down이 심해서 막 뜨거웠다가 또 식었다가 교회 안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뜨거웠어, 뜨거웠어 하나님 나라 확장에 힘을 다하는 교회가 되고 싶은데, 제 마음이 그런데 이 안 따라오고 이럴 때는요, 저의 연약함과 한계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제 힘으로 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인데 그게 답답한 거예요. 인간이니까. 예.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말씀으로 우리가 체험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예수가 밥 먹이 주냐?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나와보라 그래라. 이렇게 고함 질른 사람이 25년 뒤에 이렇게 주의 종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다 이 말. 예. 무슨 새벽에 무슨 교회를 가냐 말이죠. 예. 교회 가면 막 발모가지를 다 셔리 다 뿌려버린다고 말이죠. 이렇게 고함 지르는 사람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 있다면, 매 노래방 좋아하고 가다가, 예, 기동이가 예수를 믿어서 언제까지 믿나 한번 보자 말이죠. 근데 예수 약간 미친 것 같아, 걔가. 그 미친 거는 미친 대로 그냥 놔두라고 그래. 그런데 지금은 다 미쳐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제 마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눈으로 보일 때, 그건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막연한 하나님, 막연한 절대자, 그냥 내 머리로만 이 성경이 머리 안에만 다 있고 막연한 절대자, 나는 신앙생활 많이 했으니까 다 안다. 나는 직분을 받았으니까 그 직분에 속지 마세요. 절대 속지 마세요. 저는 목사의 직분에 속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선교사로서 선교사인데 어찌하여 하나님께 불순종했는가? 요나가 선교사인데 선교사로서 감당 못해요. 선교사이기 때문에 감당을 못해요. 선교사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 때문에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오래된 교회나 이런 데 가면, 예, 직분자들이 그 직분에 속아가지고 거기에 다 얽매여 있어요. 왜? 잘해야 되거든. 그 잘해야 되거든. 목사이기 때문에 하는 게 있잖아요. 제가 언젠가는 고백했을 겁니다. 굉장히 피곤한데 오늘 내가 목사 아니라서 오늘 안 나왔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더 이렇게 하여튼 나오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목사 세워줬다고. 근데 저는 왜 안타까우냐? 교통사고 정면 충돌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달았대. 예. 그렇다면 다 교통사고 나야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닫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가장 정당하고 가장 순수하고 가장 핵심적인 것은 말씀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있잖아요. 성경은 폼으로 갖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화장실에 있고, 성경은 내 집에서 구석구석에 있고, 성경은 내 차 뒤에 있는 것이 이 성경이 아니에요. 말씀으로. 말씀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기도해야 안 나오겠어요? 말씀이 살아계신 것을 믿으면 어떻게 아침에 말씀으로 시작하지 않겠어요? 말씀이 살아계시고 말씀이 살아계시고 그 말씀이 하나님인 것을 내가 확실하게 믿으면 그 얼굴에 어떻게 빛이 안 나겠어요? 죽어져가는 영혼을 향해서 왜 안타깝게 생각을 안 하겠어요? 그저 놀기 좋아하고 유흥 좋아하고, 예, 조금만 좀 이렇게 나사 풀면 그냥 주저앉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일어나야 된다. 제가 금요일 날 금요 기도회 때 우리 사역자 회의 때 이렇게 했어요. 예, 금요 기도회는 내 딱 10분만 설교할게. 예, 10분만 설교할게. 그 한 3달 전부터 약속했어요. 10분 지났어요.
예, 이래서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이러고 탁 내려오면 아주 깨끗하고 쫙 좋을 텐데, 예. 하여튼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될 날이 올 겁니다. 예. 여러분이 뜨겁게 기도하고 막 할 때 그때 제가 딱 와갖고 한번 딱 같이 기도 한번 하고 쫙 내려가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예. 막 우리가 수준이 모자란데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지금은 훈련 과정이고 오늘 우리가 뜨거운 불덩이가 되기에 정말 어디에 가서 3박 4일 동안 들어가고 2박 3일 동안 들어가고 어디에 세미나 가고 뜨거워 갖고 오는 이런 것 말고 오늘 우리 교회 자체에서 매주 하는 기도회에 그냥 내 마음을 다 쏟아버리고 여기에서 병마가 치유되고 여기에서 기도가 응답되고 내 고민이 여기에서 다 풀어놓고 여기에서 온 고민, 삶의 고민을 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놨을 때 하나님이 책임지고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는 장소, 확신시키는 시간, 그것이 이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1장 1절을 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 아는 구절이에요. 얼마나 다 알려진 구절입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대요. 태초에 말씀이 계신다는 것은 태초 이전에, 창조 이전에, 우주 만물 창조 이전에, 인간이 생기기 이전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셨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명령하면 그대로 되어버렸어요. 태초 이전부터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빌립은 예수님에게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 예수님에게 예수님, 하나님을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하나님을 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3년 반 동안 같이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을. 그런데 하나님을 보고 싶었어요. 하나님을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는 곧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신 실체, 그것이 말씀으로 와닿는데, 말씀으로 와 있대요. 말씀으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하나님이신 분이 말씀으로, 또 말씀이 육신의, 인간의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눈으로 확실히 보아야 돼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확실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말씀을 지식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깨닫고 적용이 되면, 지정의가 되면 그때 말씀은 살아 움직여서 오늘 우리 삶 속에 실체 하나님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라는 한 단어로 제가 한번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말씀. 말씀은 원어로 말씀하신다 이 뜻이에요. 헬라 시대에 로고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절대적인 신의 음성을 뜻하는 표시로 그릭어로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로고스라고 표현했어요. 절대적인 신의 음성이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이 말씀을 로고스로 표시했어요. 그 로고스가 뭐냐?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말씀하는데 혼자서 합니까? 말씀할 때 어떻게 혼자서 합니까? 약간 간 사람이에요. 이거는 간 사람이에요. 근데 말씀하신다는 거는 뭡니까? 말씀하신다는 건 뭔가 상대가 있는데 상대가 있으면 듣는다는 말씀이에요. 말씀하신다는 거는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Would you please 대답을 좀 해주세요. 말씀하신다는 거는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뭡니까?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대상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대상이 있다는 거야. 하나님이 해주고 싶은 대상이 있다는 거야. 들려주고 싶은 대상이 있다는 거야. 대화하고 싶은 대상이 있다는 거야. 그 대화하고 싶은 대상이 누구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는 그 말씀 가운데서의 하나님은 대화하기를 원하고 그 대화는 결국은 교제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를 우리 측면에서는 어떻게 뭐라고 이야기하죠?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기도하고 하나님이 실체이신 이 말씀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잖아요. 들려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확신한다면 말씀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가 순종하는 자세가 돼요. 예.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그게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분의 실체가 분명하게 와닿기 때문에 말씀하는 거거든요. 분명하게 와닿기 때문에 대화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셨대요, 그 말씀이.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 우리와 대화하시고 교제하기를 나누시지만 태초부터 있는 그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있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정도 다 아시고 우리의 어려움, 지금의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세세토록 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신음, 작은 신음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이. 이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로 대화를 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선으로 바꾸시고 선으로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남에게 말할 수 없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제가 첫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나고 첫 예배 때 앉아가지고 앞에서 찬양을 하는데 생판 예배 처음 나가지고 처음 나가 하나님 만났어요. 예. 정면 충돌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퇴원해갖고 이제 하나님 만나가지고 이제 주일 첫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첫 예배를. 나도 모르게요. 맨 항상 마누라 따라 나올 때는 그냥 한번 할 수 없이 나올 때는 맨 뒤에 항상 앉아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는 금요 기도회 때 요 앞에서부터 앉아야 돼요. 앞에서부터 앉아야 집사님 그렇죠? 이렇게. 예. 뒤에 앉지 마세요. 이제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는 게 좋아요. 앞으로 오니까는 달라요. 여러분 뒤에 오면은 앞에 있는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고 앞에 있는 사람 손 드는 거 안 드는 거 자꾸 보이기 시작하고 또 앞에 있는 사람이 또 먼 산 보는 거 보이기 시작하고 뒤에 앉으면 저기 들어오는 게 보이고 다 앞에 앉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앞으로 오십시오. 앞으로. 믿음이 없을 때는, 믿음이 없을 때 그냥 뒤에서 그 앞으로 막 세가지고 인도하시는 분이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그래요. 그때 제 마음속으로 내가 미쳤습니까? 앞으로 가게. 예, 예배가 길어지면 어떻게 나오려고 그 앞으로 갑니까? 뒤에서는 언제든지 나갈 수 있거든요. 예, 그것 때문에 내가 뒤에 앉았어요. 근데 누가 나오라 소리 안 했는데 앞에 맨 앞에 딱 앉는 거예요. 맨 앞에 앉아갖고 40장 찬양이 우리 교회가 전통적인 교회, 아주 막 이 파이프 오르간에 붕 하는 교회거든요. 근데 첫 찬양이 40장, 예, 지금은 79장인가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다 나오는데, 와, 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딱 첫 예배를 드리는데요. 그때부터 내 마음이 다 드려지는 게 다, 예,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보는 거예요. 진짜 진짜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별을 울려 퍼지는 내성이 막 얼마나 큰지, 예, 아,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높이 보이는지 그때부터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할 때 내 손이 그냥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2,500명 중에 내 혼자 손 들고 있는 거예요. 생판 초신자, 오늘 처음 나온 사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10년, 20년, 30년, 40년 높이 알고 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조용하게 있는데 혼자 올라가네. 손 올리고 안 올리고 믿음 차이 없어요. 그냥 뭐 다 똑같아요. 그런데 믿음이 있는데 왜 못 올리냐 이거. 그거는 내 습관이거든요. 기부스를 하고요. 기부스를 오래 하고 풀었잖아요. 그러면 이상하죠. 처음에 딱 풀 때는 밑으로 막 손이 떨어지는 것 같아. 막. 그런데 내가 펴려고 하면 안 펴져. 왜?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기부스를 풀었는데도 요렇게 다녀요. 그러다가 조금씩 당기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러분, 손을 왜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기부스 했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예, 우리 교회는 여러분 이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하고 지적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이렇게 좀 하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높으신데 왜 이렇게 못해요? 하나님이 실제로 여러분 재림했을 때 여러분이 주님 오셨어요 이렇게 할 겁니까? 이렇게 하지. 뭐 부끄러운 게 어디 있어요. 그냥 막 이렇게. 예. 예, 은혜 아닌 교회 한경 목사님 얼마나 귀엽습니까? 얼마나 그분 난 너무 은혜스러워요. 예, 정말 존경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 이게 쇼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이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네, 우리의 옛날 습성, 내가 옛날에 했던 거 이런 거 좀 줄이고, 예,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내 생각입니다. 그건 내 생각. 하나님이 역사하려고 문을 열고 있는데 왜 문을 안 여는다는 거예요? 왜 안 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뭔가를 해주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뭔가 하고 있는데요. 예, 박수도 세게 치세요. 세게 치세요. 손바닥이 갈라질 동안 세게 치세요. 저는 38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그 3분 딱 부르는데 오른손에 모든 교통사고 후유증이 완전히 나아버렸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지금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 이것이 가득 넘치기를 원해요. 그래서 금요일 날 정말 저는 신유의 은사가 없어요. 신유의 은사 같은 거 없어요. 저는. 예, 솔직히 말씀드려요. 신유의 은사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신유의 은사가 있는 분이 있어요. 저는 없어요. 그러나 제가 확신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기도할 때 그분이 확신하고 맞아떨어지면 분명히 하나님은 고쳐주신다는 확신이 있어요. 그걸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 기도의 응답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아세요. 아시니까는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육신으로 역사적인 사건으로 오셨잖아요. 우리는 실체를 보았습니다. 그 실체를 보은 가운데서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있으니까 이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역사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작동이 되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도 왜 기도하느냐? 기도 같이 와서 그냥 뭐 이렇게 하느냐? 아닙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대화하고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말씀하신다, 들으신다, 교제하신다, 나누신다, 대화하신다. 그러니 나는 기도로 대화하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응답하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럴 때 기적의 역사가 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아멘. 기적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땀을 흘리고 여기에서 짐이 되고 말이죠. 영적 짐이 되고 여기에서 치유자가 되고 여기에서 기도원이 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도의 습관이 잘 못되면 한 10분 하다가 그냥 다 가버리고 그래요. 예, 그런데 좀 더 기도하려면 중보를 하시면 돼요. 생각나는 사람 하나하나 하고 나서 또 안 나면 또 다른 사람 생각을 해요. 또 주위에 다른 사람을 생각해요. 사람 생각해요. 초신자 때 3분 기도하면 기도할 게 어디 있습니까? 옆에서 하는 거 들리고 말이죠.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훈련으로 극복할 수 있어요. 저도 다 그런 걸 겪었어요. 예. 뭐가 잘못되면 고등학교 3학년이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뭘 잘못을 했나 말이야. 저렇게 울 것까지가 뭐 있냐 말이야. 어? 아니 세상을 오래 사는 애도 아니고 뭘 저렇게 우냐. 고등학교 3학년이 막 울고 막 기도하는 거야. 예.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시니까 자기의 고난을, 자기의 고통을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 아이가 어떠한 문제든지 하나님이 들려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니까 거기에 대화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돼요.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예, 우리 찬양 한 두 곡 하고 싶어요. 예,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다.